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11장 31절에서 12장 9절의 말씀입니다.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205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브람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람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말씀을 묵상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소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에 응답할 때 소명은 우리의 사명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를 부르실 때 하나님은 그저 편안하고 좋은 상황으로만 부르시지는 않으십니다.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길로 우리를 부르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부르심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이 나를 어떤 상황으로 부르실지라도 순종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나의 앞날이 보이지 않아도 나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예배의 단을 쌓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복의 통로가 되어 주님의 은혜를 흘려보내게 하여 주옵소서.